자, 이번 시간에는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과학 교과서 82쪽, 83쪽입니다. 자석을 철로 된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면 철로 된 물체가 자석에 끌려옵니다. 네, 우리 앞에서 다 배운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번엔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지 알아볼 겁니다. 탐구활동으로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갈 때 나타나는 현상 관찰하기. 자, 막대 자석이 두 개 필요해요. 첫 번째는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갈 때, 자, 두 번째 사진은요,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갈 때입니다. 이번엔 83쪽 볼게요. 자, 이번엔 막대 자석을 자, 이렇게 지금 놨습니다. 책상 위에 놨어요. 그리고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놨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점점 점점 네. 이렇게 막 도망을 가네요. 밀려가네요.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 때입니다. 자, 어때요? 자, 끌어당기면서 착 하고 달라붙었네요. 자, 이번엔 밑에 고리자석으로 만든 탑입니다. 네, 고리자석으로 탑 만들기. 지금 앞에서 만든 모양과 지금 두 번째 만든 탑의 높이가 지금 다르죠? 네, 우리 82쪽, 83쪽 내용 좀 더 자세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막대 자석이 보여요. 이 자석을 쪼개면, 이렇게 반으로 딱 쪼개면 N극과 S극으로 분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우리 결과는요. 네, 자, 지금 쪼개진 자석 조각들도 똑같이 또 이렇게 됩니다. 또 N극, S극, N극, S극. 딱 반으로 쪼갰다고 해서 여기는 무조건 N극만 있고 여기는 S극만 있고 이런 게 아니라 또 N극, S극, 또 N극, S극 이렇게 됩니다. 자, 고리자석이 공중에 어떻게 뜰 수 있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가운데 동그랗게 구멍이 나 있는 고리자석. 이 고리자석을 연필에 차례로 끼워봅시다. 고리자석을 연필에 끼우면 자석이 척 하고 달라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위쪽에 붙은 고리자석을 떼어 방향을 반대로 끼워볼 건데요. 와, 자석이 공중에 둥둥 떠 있어요. 고리자석이 어떤 때는 서로 철썩 붙고 또 어떤 때는 떠 있는 걸까요? 고리자석에 나타나는 현상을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네, 우리 지금 고리자석을 살펴봤는데,
가운데 동그랗게 구멍이 나 있는
자, 딱 달라붙어 있기도 하고, 네, 방향을 바꿨더니 둥둥 떠 있기도 하네요. 자석과 자석 사이에 밀어내거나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는 현상 관찰해보기. 자석의 같은 극끼리 작용하는 힘과 다른 극끼리 작용하는 힘에 대해 설명해보기. 자, 지금 막대자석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같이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갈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관찰해 봅시다. 준비한 막대 자석 두 개를 손으로 잡고 같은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 보고 다른 극끼리도 서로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면서 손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같은 극끼리 가까이 가져갈 땐 어떤 느낌이 드나요? 네, 서로 밀어내는 느낌이 들어요. 다른 극끼리 가까이 가져갈 땐 어떤 느낌이 드나요? 네, 이번엔 서로 끌어당기는 느낌이 드는군요. 그럼 이번에는 책상 위에 막대 자석을 올려놓고 실험을 해볼까요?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한 자석을 다른 자석 쪽으로 밀었더니 서로 밀어내는군요. 반대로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면 다른 극끼리는 서로 끌어당기네요. 아, 두 실험을 통해 자석은 같은 극끼리 가까이 가져가면 서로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 가져가면 서로 끌어당긴다는 사실 잘 알았죠?
자, 우리 막대자석 두 개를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갔을 때 손에 어떤 느낌이 드는가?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하면 이제 서로서로 밀어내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면 이제 서로 끌어당기는 느낌이 듭니다. 손에서도 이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엔 책상 위에 막대자석 두 개를 나란히 놓고 한 자석을 다른 자석 쪽으로 밀 때 나타나는 현상 관찰해보기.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면 자석이 서로 밀어냅니다. 근데 이번엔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 때 이번엔 자석이 서로 탁 끌어당깁니다. 자, 이번엔 우리가 앞에 막대자석은 N극, S극 극 표시가 되어 있어서 금방 알 수가 있는데 이번엔 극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고리자석입니다. 이 고리자석으로 탑을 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 자석에는 자석의 극을 나타내는 색깔이 있고 N과 S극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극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고리 자석의 극은 어떻게 알 수 있을지 간단한 실험을 통해 알아볼까요?
먼저 고리자석을 바닥에 놓고 한쪽 면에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가 봅니다. 그리고 막대자석의 N극과 같은 극이면 빨간색, 다른 극이면 파란색 붙임딱지를 붙여주세요. 자, 고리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가니 오! 고리자석이 막대자석에서 밀려났어요. 막대자석의 N극과 밀어내는 것을 보니 이 윗면도 N극인가 봐요. 그럼 윗면엔 N극을 나타내는 빨간색 붙임딱지를 붙여주고요. 이번에는 바닥을 향해 있던 고리자석의 다른 면에 막대자석의 N극을 가져가 볼 건데요. 고리자석이 막대자석에 척 하고 붙네요. 이렇게 막대자석의 N극에 끌려와 붙는다면 이 고리자석의 아랫면은 S극이겠죠? S극을 나타내는 붙임딱지를 붙여주면 고리자석의 극찾기 성공! 이처럼 고리자석의 극은 윗면과 아랫면 두 곳이랍니다. 자, 고리자석의 극을 찾았다면 이제 여러 개의 고리자석으로 탑을 쌓아봅시다. 먼저 연필에 고리자석 두 개를 끼우면 아, 두 자석이 서로 붙는군요. 이것으로 두 자석의 마주보는 극이 서로 다른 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번에는 붙은 고리자석을 떼어 뒤집어서 끼워볼까요? 고리자석이 공중에 붕 떴어요. 두 자석이 서로 밀어내는 것으로 보아 마주보는 극이 서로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하, 이렇게 자석끼리 서로 밀어내고 끌어당기는 힘을 이용하면 고리자석 탑의 높이를 다르게 할 수 있겠네요. 그럼 고리자석으로 가장 높은 탑이나 가장 낮은 탑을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높은 탑을 쌓으려면 자석들을 서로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놓아야 고리자석 사이의 간격이 최대한 떨어져 높은 탑을 쌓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장 낮은 탑을 쌓으려면 서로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놓으면 된답니다.
네, 우리 고리자석. 자, 극표시가 되어 있는 막대자석도 있지만 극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고리자석도 있어요. 이 고리자석의 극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 바로 고리자석의 윗면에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이렇게 가져갔을 때 서로 끌어당긴다. 그러면 아, 다른 극이구나. 고리자석의 윗면이 S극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서로 밀어낸다. 그러면 고리자석의 윗면이 N극과 같은 극인 N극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고리자석으로 탑을 가장 높게 쌓고 싶어. 그럴 때는 이제 서로 서로 밀어내게 고리자석의 같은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놓으면서 탑을 쌓으면 탑이 높이가 가장 높게 쌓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고리자석으로 탑을 가장 낮게 쌓고 싶어요. 그럴 때는 탁 이렇게 달라붙게 하면 되겠지. 고리자석의 다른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놓으면서 탑을 쌓으면 아마 딱딱딱딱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달라붙어서 가장 낮게 탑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자석과 자석 사이에 작용하는 힘 보겠습니다. 자석은 같은 극끼리는 서로 어떻게 되나요? 서로 밀어낸다. 서로 밀어냅니다. 서로 서로. 이번엔 자석은 다른 극끼리는 서로 끌어당긴다. 지금 이렇게 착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탁 이렇게 달라붙어 있죠? 서로 끌어당깁니다. 다른 극끼리는. 자, 고리자석의 탑 쌓기. 가장 낮은 탑과 가장 높은 탑 볼게요. 가장 낮은 탑을 쌓고 싶다면 고리자석의 다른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쌓는다. 그럼 이제 딱 이렇게 달라붙어 있습니다. 가장 높은 탑, 고리자석의 같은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쌓는다. 그럼 이제 서로 밀어내겠죠. 점점 밀어내면서 공중에 둥둥둥둥 뜬 것 같은 모습으로 가장 높은 탑을 쌓을 수 있습니다. 다음 가로 안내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 해본다면 자석과 자석을 서로 가까이 가져가면 같은 극끼리는 서로 어떻게 되나요? 밀어냅니다. 밀어낸다. 자석과 자석을 서로 가까이 가져가면 이제 다른 극끼리는 서로 끌어당긴다. 자, 지금 OX 보겠습니다. 1번 고리자석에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갈 때 막대자석이 고리자석의 윗면을 막 끌어당겨. 그러면 아, 다른 극이구나. 다른 극인 네, S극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고리자석을 이용해 탑을 높게 쌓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둥둥둥둥 공중에 뜨게 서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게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쌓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엔 우리 앞차시에서 했었던 철로 된 물체로 나침반 만들기 실험관찰 42쪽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실험관찰 43쪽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42쪽을 다시 한번 보면 나침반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과 자석에 붙여놓았던 머리핀이 가리키는 방향을 나침반 바늘 붙임딱지와 머리핀 붙임딱지 77쪽에 있는 이 붙임딱지를 사용해서 나타내 봅시다 라고 했어요. 나침반 바늘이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석에 붙여놓았던 머리핀이 가리키는 방향도 똑같이 이렇게 가리키는 방향이 똑같아요. 내가 만든 나침반이 잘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나? 바로 내가 만든 나침반을 이렇게 위에서처럼 물에 띄었을 때 항상 북쪽과 남쪽을 가리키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막대자석에 붙여놓았던 머리핀처럼 나침반을 만드는 데는 또 어떤 물체를 사용할 수가 있나? 네, 바늘도 되고요. 모핀도 가능합니다. 네, 이번에 실험관찰 43쪽 정리하겠습니다. 1번 막대자석 두 개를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면 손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써보기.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갑니다. 그러면 밀어내는 느낌. 네, 손으로도 이게 느껴집니다. 밀어내는 느낌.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갈 때는 이렇게 끌어당기는 느낌이 듭니다. 2번 책상 위에 막대자석 두 개를 나란히 놓고 한 자석을 다른 자석 쪽으로 밀 때 자석이 어떻게 되는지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어요. 그러면 자석이 서로 밀어냅니다. 이번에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면 자, 자석이 서로 끌어당깁니다. 더 생각해 볼까요? 1번 극표시가 되어 있는 막대 자석으로 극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고리자석의 극을 확인하려고 해요. 고리자석의 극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고리자석의 윗면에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갔을 때 서로 끌어당긴다. 그러면 고리자석의 윗면이 S극이고요. 서로 밀어낸다. 그러면 고리자석의 윗면이 N극이에요. 자, 우리가 서로 끌어당긴다는 거는 다른 자석의 극일 때 가능하고요. 서로 밀어낸다. 이거는 같은 극일 때는 서로 밀어내지요. 네, 이 원리를 이용하면 되고, 2번 고리자석으로 탑을 가장 높게 쌓으려면 서로 밀어내야 될 것 같아요. 공중에 둥둥둥둥 막 뜨게. 바로 고리자석에 같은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놓으면서 탑을 쌓으면 됩니다. 네, 여러분, 이번 과학 수업도 열심히 잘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